에이티피 세포 에너지의 생성과 에너지 증가, 그리고 세포의 재생 및 대사 촉진에 대하여 오늘은 에이티피 생성과 세포 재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움직이고 심지어 잠을 자는 동안에도 세포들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에이티피 아데노신 삼인산입니다. 에이티피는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의 구성인자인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되며 에이티피가 많을수록 세포의 복구 속도가 빨라지고 조직 재생도 원활해집니다. 에이티피 아데노신 삼인산이란 무엇일까? 에이티피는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가 에너지를 얻는 원천입니다. 쉽게 말해 자동차의 연료처럼, 은행의 현금처럼, 어두운 밤의 전기불처럼 우리 몸이 숨쉬고 소화하고 작동되고 움직이고 건강하게 회복하는 데 필수적인 에너지원입니다. 세포가 손상되거나 피로할 때 에이티피가 충분하면 세포가 더 빠르게 복구되지만 에이티피가 부족하면 피로가 지속되고 세포 재생도 느려지게 됩니다. 미세 전류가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하여 에이티피 생성을 오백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미세 전류는 미토콘드리아를 자극하여 에이티피 생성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정리해보면 알포유파장을 활용한 알포유테라피는 세포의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조직이 손상되었을 때 재생되는 속도도 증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근육통이 완화되고 조직 손상이 회복되며 염증 반응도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포의 에너지가 증가하면 손상된 세포의 회복 속도가 향상됩니다. 에이티피가 충분하면 피부 세포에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합성이 활성화되어 피부 탄력이 증가합니다. 또한 근육과 신경의 회복 속도도 빨라져 피로 회복 효과가 뛰어나죠. 피곤할 때 에너지를 보충하면 활력이 생기는 것처럼 세포가 에이티피를 충분히 가지면 빠른 회복이 가능합니다. 위 연구들을 살펴보았을 때 결론적으로 말하면 알포유파장을 활용하면 세포의 활성이 증가하고 신체 회복 속도가 빨라져 전반적인 건강 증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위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알포유 테라피와 에이티피 생성의 시너지 효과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알포유 테라피는 미세 전류와 온열요법을 접목한 알포유파장으로 세포 기능을 최적화합니다. 이를 통해 에이티피 생성이 촉진되고 다음과 같은 추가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육 피로 해소에 관하여 세포의 에너지가 증가하면 운동 후 근육 피로 회복이 빨라집니다. 피부 건강 개선에 관하여 에이티피 증가로 인해 피부 재생이 촉진되며 주름 감소 및 피부 탄력이 향상됩니다. 다음은 부종 감소 및 혈액순환 촉진에 대해서 에이티피가 증가하면서 혈류가 원활해지고 원활해진 혈액순환이 정체된 부종을 해결함으로 부종이 줄어듭니다. 세포 손상 복구 및 면역력 강화에 대한 설명입니다.
조직 재생이 촉진되면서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고 감염으로부터 내 몸의 저항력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즉, 알포유테라피를 통해 ATP 생산을 극대화하게 된다면 세포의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알포유테라피가 어떻게 ATP 생성을 증가시키는지 이해하셨나요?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위해 알포유테라피를 통한 ATP 생성과 세포 재생의 중요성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알포유테라피로 ATP 생성과 세포 재생에 관하여 여러 연구를 토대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